내 차에서 소리 나는데? 그지? 내 차지? 어! 오늘 해볼 게임은 They Are Here, Alien Abduction Horror. 그들은 여기에 있다. 외계인 납치 공포라는 스팀 데모 버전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외계인 납치를 목격한 기자에 대한 일 인칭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데모 버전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레이스 우드 농장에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팔월 칠일 밤, 셔먼 가족은 옥수수밭 위로 고속으로 이동하는 하늘의 밝은 빛을 목격했습니다. 빛은 혼란스러운 방향으로 서로 다른 속도로 이동하다가 얼마 후 사라졌습니다. 이런 현상은 오 일 동안 밤에 같은 시간에 일어났었습니다. 농장 주인이 말하기로는 동물들은 난리가 났고 개기 공격, 개기? 공격적인 행동을 보였고, 아, 개가, 개가 공격적인 행동을 보였고 그를 물었습니다. 아이들은 창문 아래쪽에서 인기척이 난다고 불평했습니다. 농부 피터 셔먼은 들판에서 일하면서 사람처럼 보이지 않는 이상한 형체를 보았습니다. 무엇일까요? 고의적인 속임수인가요? 관심을 받으려는 생각인가요? 외계인 침공에 대한 선풍인가요? 테일러 폭스 기자가 지역 신문의 사진 보고서를 촬영하기 위해 그레이스 우드 농장을 방문합니다. 아, 내가 테일러 폭스 기자군요. 오케이. 도착했나봐. 오, 열. 목표 농부와 이야기하세요. 피터 셔먼. 아, 피터 셔먼과 이야기를 하세요. Got it. 어, 약간 엄청 좀 흔들리네? 헉? 뭐야? 대박! 유에프오야! 미조다리! 이것은 훌륭한 사-, 제보 자료입니다. 요 거리. 여기로 하면 가면 되는 거야. 셔먼 하우스. 어, 피터 셔먼이랑 얘기를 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한번 가볼게요. 와, 게임 고퀄로 나올 것 같은데 이거? 그지? 오. 아, 스태미너 미친. 오케이. 굉장히 힘들어하네요. 집을 수색하세요. 농부가 남긴 쪽지. 폭스씨, 저희는 만날 약속을 했지만 큰일이 났어요. 저희 딸이 실종되었습니다. 와이프는 도움을 받으러 도시로 갔고 저는 아들과 농장을 확인하러 갔습니다. 당신 또한 경찰과 만나지 못할까봐 쪽지를 남길 것입니다. 조심하세요. 피터 셔먼. 어, 딸이 실종이 되었다. 오케이. 집을 수색하세요가 목표네요. 어디 보자. 잠겨있고요. 오래된 신문. 이것은 들판에서 생기는 서클 및 기타 설명할 수 없는 현상에 대한 오래된 신문이다. 이 일이 오랫동안 여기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 왜 내가 이것에 대해 몰랐을까?
여기에 유에프오가 자주 출몰하나 봐. 이 지역에. 냉장고가 이렇게 뜬금없는 곳에 있냐? 사진. 가족 사진인가 봐. 오, 아주 다정한 사진이고요. 샤만 가족의 구성원. 화목한 가족 사진이네요. 어디 보다. 여기는? 이것도 사진. 어, 이 멍멍이. 어, 귀여워. 어, 겁나 귀엽네. 이거 종이 뭐지? 어, 컴퓨터가 켜져 있네? 사람이 없는데? 어, 어, 외계인 사진 있다, 여기. 인쇄된 사진. 피터 셔먼도 비슷한 것을 본 것 같다. 소름 끼친다. 아, 인터넷 속 사진이야? 오, 우리가 생각하는 딱 그 외계인의 모습을 하고 있네. 이거 합성이겠죠? 오, 좀 징그럽다. 오우씨. 오케이. 아, 좀 무섭게 생겼네? 이건 뭐야? 농부의 어린 시절 일기장, 포스트잇, 내 옛날 일기장, 열다섯 살이었을 때 쓴. 찾았다. 그것을 어떻게 잊었을까? 오늘은 내 인생에서 제일 놀랍고 무서운 일이었다. 외계인을 봤다. 우리 부모님께서 내가 거짓말한다고 생각하신다. 하지만 사실이다. 나는 황폐된 강 부두에서 낚시를 하고 있었다. 갑자기 나는 뒤에서 들리는 소리가 귀를 먹먹하게 만들었다. 나는 뒤를 돌아봤다. 네 개의 불빛이나 창문이 깜빡이는 거대한 원반이 지상에서 매우 낮게 회전하고 있었다. 나는 나를 공중으로 던지는 것 같은 충격을 느꼈다. 나는 무중력 상태처럼 매달려 있었다. 내 주변의 모든 것이 눈부시게 빛나 기절한 것 같았다. 나는 회색 피부와 큰 눈을 가진 세 명의 외계인을 본 기억이 난다. 나는 책상 위에 눕혀졌다. 그 자리에서 굳어버린 것 같았다. 그들은 내 위에 서 있었다. 그들은 텔레파시로 서로 소통하는 것 같았다. 그런 다음 그들 중 하나가 와서 내 머리에 뭔가를 했다. 다른 건 기억나지 않는다. 나는 저녁 늦게 부두에서 정신이 들었고 간신히 집에 도착했다. 머리가 콕콕 쑤시고 귀가 귀가 길은 망상 같았다. 집에서 나는 내 몸에 몇 개의 상처가 있고 귀 뒤쪽에서 두 개의 작고 매우 고른 구멍을 발견했다. 뭐였지? 잠들기 무서워. 뭔가 실험을 당했나 보네? 일기 사진. 오케이, 찍었고요. 맞다. 이건 또 뭐야? 어, 농부가 남긴 쪽지. 오, 저는 이 괴물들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회색 생물이라고 불려요. 이들은 작은 녹색 생물이 아니라 크고 소름 끼치는 위험한 생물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들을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몸에 비해서 큰 머리, 머리카락 없음, 깊, 깊은 검은 눈, 회색 피부, 길고 날씬한 팔다리, 날카로운 발톱. 그들의 목소리와 같은 소리가 없습니다. 이 외계인들은 사람들에게 매우 공격적입니다. 모, 모든 것은 집 근처의 하늘에서 특정 궤적을 따라 움직이는 밝은 빛으로 시작됩니다. 동시에 코피가 나고 심한 두통 및 귀 울림이 시작되고 동물은 이때 분노합니다. 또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기간, 즉 기억 상실이 있습니다. 의식을 되찾았을 때 그들은 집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촌 한가운데나 도로와 같은 이상한 장소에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일부에게는 끔찍한 기억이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은 끔찍한 실험을 회상했습니다. 외계인은 의식을 통제하고 정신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몸에서 흔적, 즉 상처도 발견되었습니다. 촉진 시 피부 아래로 움직이는 경화나 이물질이 느껴졌습니다. 헉, 사람들 안에다가 뭐 넣었나 본데? 그치? 분노하는 거 보면 호타나 맞다고요? 조용히 안 해? 여기 보면은 외계인 영상이 틀어져 있네. 그레이 에일리언이라고 써져 있네요. 회색 외계인. 오, 뭐야 이거. 뭐 안에 뭐 들어있을 줄 알고 기대했는데. 까비야. 여기는? 아, 딸아이의 방인가봐요. 여기가? 딸아이가 실종됐다고 했죠? 어린 시절 그림. 오, 아! 이 그림은 실종된 농부의 딸이 그린 것 같습니다. 종이는 양면에 그림 그려져 있다. 헉! 어머! 멍멍이가 죽었어. 외계인이 죽였나봐. 외계인 손에 피가 묻어있죠? 아우치. 쪽지. 여기는 딸의 방입니다. 방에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제가 방에 들어갔을 때 딸의 침대에 있지 않았고 창문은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이 괴물들이 딸을 납치했다고 확신합니다. 외계인이 납치했다고 생각하나 봐. 음. 뭔 소리야? 어? 어? 아, 잠깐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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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선생님? 나, 어? 미친. 어떡해. 무슨 소리야? 이상한 소리 나. 일단 나가야 되나? 지붕이라고? 헐, 그런 거 같기도. 여기 아까 잠겨 있었는데 열렸네? 거실이죠? 비디오. 뭐지? 이건 좀 허접한데? 뭐야, 사람이 투명이라고요? 뭐야, 안 보여, 사람이?
Invisible Man. 뭐라고 말을 하는데 얘가. 어, 깜짝이야! 어, 어이씨. 아, 놀래라 이 자식이. 끝난 거야? 무슨 일이고? 죽은 동물 사진. 아이고, 물고기들 다 죽었어. <gasps> 뭐야 저 쪽지. 농부가 남긴 쪽지. 어릴 때 나는 두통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두통은 아직까지도 나를 괴롭힌다. 몇 번 의사들에게 상담을 받았으나 아무도 원인을 알아차리지 못했다. 이제서야 의사들이 편두통의 원인을 알아내지 못한 이유를 알았다. 답은 쉽다. 납치다. 나의 옛날 일기장을 찾았을 때 외계인 납치가 생각났다. 바로 그때 편두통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그때 뒤에 뒤쪽에서 발견한 상처는 그들의 흔적이었다. 바로 거기에 있는 흉터다. 그들은 내 몸 안에 어떤 송신기나 임플란트 같은 것을 이식했다고 확신해, 확신한다. 그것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잊었다. 나는 그것을 빼겠다고 결심했다. 내가 미친 건 아니다. 직접 빼겠다고? 너무 위험한 거 아니니? 이건 뭐야? 이상한 장치가 들어있는 통. 헉, 이걸 뺐나 보네. 아, 아이고, 못, 못 읽었다. 아이고. 암튼 저걸 뺐나 봐요. 다시 읽을 수가 없구나. 가자. 미친 거 맞다고? 야, 아닐 수도 있지. 와! 뭐야? 어떡해? 나가도 돼요? 웬 허수아비? 안녕. 귀요미. 죽기밖에 더 하겠냐고? 어? 유에프오! 숫자가 늘었다. 아까 세 개였는데. 어! 내 차에서 소리 나는데? 그지? 내 차지? 어! 목표 차로 달려가세요. 미친. 빨리 달려. 당장 뛰어! Let's go. 야, 주인공 이거 뛰었다고 힘들어하는 거는 진짜 오바 아니냐? 죽게 생겼는데. 나이스. 아, 이제 안전하구만. 마음이 편안하다. 거짓말하지 마. 시동이 왜 안 걸려? 아, 아우치. 와. 조졌네요? 어찌했을까? 오씨.
아! 뭐야? 아, 여기서 데모 버전 끝났구나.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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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프롤로그 보면 되겠다. 이제 프롤로그 들어가 볼게요. 프롤로그는 데모에 표시된 사건보다 삼십 년 전에 발생한 유에프오와의 첫 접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그레이스 우드 농장 근처의 군사기지에서 일하는 마이클 안데르슨 일병입니다. 우연의 일치로 그는 끔찍하고 설명할 수 없는 사건의 목격자가 됩니다. 음, 오케이. 아까 그 사건으로부터 삼십 년 전
Delta, this is Alpha. We've an unidentified object at two hundred seventy degrees, twenty miles moving fast. Do you copy? Over.
Alpha, is that a meteor?
Negative. I'll try to get in touch. You entering controlled airspace. What are your intentions? Introduce yourself.
발견을 했나 보네. 상공에서.
No answer. Switching to heat control. Pushing down.
저게 뭐야?
Delta, I've strong interference. Say again.
뭔가 빨아들이고 있는 것 같지 않아?
Communication lost. I try radio on different frequency.
위에서?
Alpha calls data. Unidentified object begins pushdown. ten seconds to land. Saying again, ten seconds to land. Over.
답이 없네. 어, 델타.
To identify the object received. Urgent.
Roger. Sending response team.
아니, 저 하늘에 반짝반짝 있는 게 유에프오 아니에요? 지금
Michael Anderson is two miles from the landing site.
빛이 이렇게 점점점점 있잖아.
Sending.
어, 그래서 마이클 일병이 파견됐군요. 저쪽에. 무슨 죄야? 일병인 죄야? 오케이. 내가 마이클 일병이네요. 아, 지금 위치가 표시되고 있는데, 어? 뭐야? 이쪽인가?
This is base. The object has landed. Your task is to identify the object without contact. Omega team will arrive in one minute. We'll conduct surveillance from the air. Drive with care.
알겠습니다, 선생님. 접촉하지 말고,
I read you five by five, sir. Out.
접촉하지 말고, 감시만 해라. 여기죠? 지금?
어, 점점 가까워지는 중? 아, 애들이 다 체력이 거지네. 이거, 이거, 이거 체력 훈련 좀 해야겠구만. 조금 뛴다고 이렇게 힘들어해? 헬기 소리가 좀 나는데? 나 가까워지고 있는 거 맞지?
This is Omega. We see you. We are monitoring.
아, 네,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길. 제가 잘 찾아가고 있어요. 달리기만 좀 잘 뛰었으면 좋겠네요. 어, 저기 헬기 있다. 아, 안심이 되네. 헬기랑 같이 있으니까. 그지? 여긴, 여기, 여기지? 여긴갑네. 그 맵을 잘 만들었다. 그지? 어, 여기로 가는 거 맞겠지요? 길이 여기 맞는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mega, this is Michael Anderson. I report radiation detected.
아, 방사선.
Counter indicators average.
아, 그래서 이 소리가 나는구나. 약간 찌직 찌직 찌직.
Roger that. We're all quiet here. This Omega, I'm reporting we see blue light. Strangely, the devices are a little naughty. Compass and all the instruments are not correct. Data is static.
나침반과 모든 장치가 올바르지 않다고? 그럼 여기가 맞는 거 맞아? 나 지금 이거 나침반 보면서 가고 있는데?
The object is being detected and is approximately away from you. Don't notice movement.
설마 나 빼고 다 죽는 거 아니겠지?
Over.
그건 좀 그런데? 오, 갑자기 방사선 세지고 있어. 들려?
Omega, what the hell is going on with your devices? Radiation levels are rising. Over.
오메가 답이 없어요.
It got worse.
오, 다행이다.
Base, can you hear me? Something strange is happening. Devices break down.
어?
Indicates a constant change.
왜 이렇게 어두워지지?
It can't be that everything breaks down at the same time. Seems that there is some kind of an anomaly here.
여긴가? 여기? 어디야 대체? 어, 왜? 어?
This is the base.
위치가 계속 바뀌어.
Omega, stay away from the object. Observe the object from a distance.
헬기 따라가면 되나? 작전을 중단해야 한다? 여기 앞에 있나 보다. 여기 맞는 듯?
This Omega, blue light.
아이고, 이건 번역이 안 돼 있죠. 이거 뭐래요?
Radiation is getting stronger.
번역 좀.
Wait, what? Need to stop the
어, 갑자기 통신이 끊기네요?
What the hell's going on there?
방사능이 더 강해져서 작전 멈춰야 된대?
Something.
Omega, fly away. Michael Anderson, follow protocol. They'll come with me.
오! 무슨 일이고? 어떡해? 어, 미친.
Fuck. Fuck. What the hell is going on?
아니, 저렇게 될지 몰랐지요. 나 어떡해? 그럼 그냥 나 가? 계속 가?
Can anyone hear me? Over.
살려줘요!
Can anyone answer?
아, 미친. 아무도 응답 안 해.
Damn it.
아, 이럴 줄 알았어. 혼자 남을 줄 알았다고. 이런 젠장. 야간 투시경을 켜려면 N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와, <laughs> 너무 싫어요, 진짜. 이런 거. 계세요? 아이고, 어떡해. 이게 뭐야? 이상한 물질이 있어, 여기에. 어우, 징그러워. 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미친, 어디야, 어떡해. 여기로 가는 건가 보다. 여기다, 여기. 길이 이쪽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여, 이쪽으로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와, 씨, 분위기 지리는데, 이거? 와.
God, what is this?
나 발견했음. 미조다리.
Unbelievable.
야투경 꺼보자고? 와! 내가, 잠깐만, 내 옆에 누가 있,
Fuck.
내 옆에 누구 있어? 잠깐만. 어떡해요, 저. 가까이 가볼게. 잠깐만, 내 주변에 뭐가 있어요. 선생님. 나한테 다가와요. 여기 있는데요?
어떡, 어떡해지요? 아무것도 안 보여. 나 가본다. 야, 덤벼. 와, 씨. 아! 아, 아. They are here. 이런 일이 있었군요. 어, 프롤로그도 끝이 났네요. 오, 이 게임 기대된다. 그치? 오케이, 이거 정식 나오면 바로 해보도록 합시다. 재밌을 것 같네요. 오케이, 끝.